최근 다문화 가정이 많아지면서 사회적 관심도 커지고 있습니다. 대구시도 올해 다문화 가족 지원을 위한 대규모 예산을 투입합니다. 대구시가 올해 다문화 가족 지원을 위해 35억 7천만 원을 투입한다고 밝혔습니다. 대구시는 현재 운영 중인 7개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상담사와 통번역 인력을 확충할 예정입니다. 또 다문화 가족의 사회 참여 유도 등 다문화 가족봉사단과 문화예술단을 운영하고 결혼이민자 방송통신학교 학비 지원, 다문화 가족 리더스쿨 운영 등 각종 교육 프로그램도 확대 시행합니다. 전문기관의 기술교육 위탁, 인턴 사업과 같은 결혼 이주 여성들의 취업 기회를 늘리는 사업을 중점 추진하고 결혼이민자의 안정적 정착을 위해 국제 우편요금 할인, 무지개신문 발간, 전통 문화 캠프 운영에도 나섭니다. 다문화 가족 자녀 가운데 언어 발달에 문제가 있으면 언어 발달 지도사를 배치해 수준에 맞는 언어 교육을 실시하기로 했으며 언어 영재교실 운영, 다문화 어린이 도서관 운영, 한글 방문학습지 사업 등을 통해 자녀들을 위한 사업도 적극 추진키로 했습니다. 대구시 김경선 여성청소년 가족과장은 결혼 이주 여성들이 가장 바라는 취업과 자녀 교육에 관한 정책을 지속적으로 발굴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